회장님께서 무대 위로 올라오실 때 환영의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스텝 포럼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작년에 이어 올해도 이렇게 뜻깊은 세미나를 개최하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하고 새로운 도전과 배움의 열정으로 추운 겨울에도 불구하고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오스템은 환자 진료를 위한 치과용 임플란트, 의료장비, 재료 등과 더불어 환자 상담, 병원 운영에 필요한 전자차트 원클릭과 영상 소프트웨어 원투, 씨티비오 원쓰리, 교정 진단을 위한 브이셉 등 소프트웨어 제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오늘 치과 스템 포럼에서는 쉬운 보험 청구와 관련해서 치트키와 전자차트 활용법, 당사에서 개발한 원클릭을 활용도를 높이는 방법, 구강 스캐너를 이용한 디지털 강연을 임상의 대가 선생님께서 잘 설명해 주실 것입니다. 한편 personal color image making이라는 주제로 본인에게 잘 맞는 컬러를 찾아서 옷을 고르고